정말 이해하기 쉽게 제가 딱 한 가지로 요약을 해드릴게요. 연비는 라는 게 맞을 정도로.
아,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장 비싼 바이크 두 대, 이 중에 가장 비싼 유럽제 바이크 브이포에스 일제 바이크 에이치 투 에스엑스 에스이 소개하기에 앞서 라이트바겐의 메카닉이셨던 김경훈 영업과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트바겐의 메카닉과 영업과장을 겸하고 있는 김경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라이트바겐에서 근무한 지 약 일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정비는 이제 일제 바이크, 혼다, 가와사키, 야마하 쪽에 이제 일제 바이크 위주로 정비를 많이 해오고 있었고, 지금은 현재 영업과장과 정비 쪽으로 같이 어시스트를 하면서 업무를 겸하고 있습니다.
다재다능하신 분이네요. <laughs>
어떤 게 제일 빠른가요?
최고 속도가 시속 이백구십구 킬로미터이고 저 친구는 최고 속도가 시속 삼백오 킬로미터예요. 둘 다 타보진 못했어요. 혹시 타보셨나요?
아직까지는 도전을 해보고 있지는 못하고 있어요.
아, 슈퍼차저 V형 사기통이잖아요.
네.
뭐 서킷 유저도 있고 공도에서 주로 라이딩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라이더들이 느끼기에 어떤 게 더 체감상 빠를까? 저 같은 경우는 슈퍼차저가 좀 더 자동차에 주로 달리는 흡기 보조 장치라고 해야 되나? 저는 V형보다는 추가적으로 달리는 애가 더 빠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브이포에스가 레이싱, 모터스포츠에 있어서 디자인도 많이 어울리잖아요. 이제 체감되는 속도와 바이크의 디자인적인 감성 부분을 결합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브이포에스도 체감 속도는 굉장히 빠르지 않을까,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네요.
어...
어떤 게 제일 경제적인가요?
네.
이게 진짜 어려운 부분이에요.
경제성, 차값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두카티는 이제 차값이 어떻게 될까요?
브이포에스 이천십구 년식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출고가는 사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 굉장히 비싼 편이죠. 특히 두카티 모델 중에서도 브이포 라인이 비싼 모델에 속하는 편이고요.
이거 팔고 그랜저 한대. <laughs> 아, 그러면은 브이포에스보다 더 비싼 바이크도 있다는 거네요.
S가 아닌 R이나 에스피가 붙는 경우에는 천오백만 원가량 더 비싼 걸로.
와, 두카티 브이포 에스피면은 그랜저 한 대에다가 <laughs> 캐스퍼 한 대에 <laughs> 와, 바이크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래도 일제 바이크는 안 잡아도 돼요 라고 물어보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근데 <laughs> 두카티 이런 애들은 가격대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그런 말을 꺼내기가 조금 어렵네요. 네.
네, 많이 어렵죠.
네. 일제 바이크 중에서도 이제 가와사키가 국내에서는 좀 비싸거든요. 에이치 투 에스엑스 에스이 이천십팔 년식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 기준으로 삼천사백십만 원을 형성하고 있어요. 가와사키 라인 중에서 비싼 모델이기도 하고 탑건에 나왔던 그 에이치 투인데 에이치 투에 있는 그 엔진과 슈퍼차저를 그대로 탑재해서 새로운 어떤 바이크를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비싼 이유 정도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자동차 기술도 지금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모터사이클의 기술력도 예전에 비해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해왔어요. 공기 역학적 디자인이라던가 아니면 경량화, 전자장비 등 굉장히 많은 기술력이 발전을 해왔는데 그 부분 때문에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 바이크는 바늘 하나랑 계산기 같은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네.
그런 형식인데 두카티도 그렇고 컬러도 나오고 디스플레이도 엄청 좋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자동차나 바이크나 내연기관을 다루다 보면은 연비를 또 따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친구는 연비가 리터당 십칠 점 오 킬로미터인데 브이포에스는 연비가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
두카티 브이포에스의 경우 공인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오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고요. 공인연비가 실제 내가 주행했을 때 연비와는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이크도 공인연비보다 실제 연비가 조금 떨어지는 편이고, 이제 이런 공인연비랑 실제 연비 차이 나는 좀 이유를
네. 정말 이해하기 쉽게 제가 딱 한 가지로 요약을 해드릴게요. 많은 라이더분들께서 하시는 말씀 중 하나가 연비는 손목에서 나온다 라는 게 맞을 정도로 주행 상황에 따라, 주행 환경에 따라 연비는 달라진다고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손목에서 나온다, 이게 조금 <laughs> 많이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laughs>
어, 이 차는 엔진 오일이 들어가는 용량이 필터를 포함해서 사 점 칠 리터예요.
두카티 브이포에스의 엔진오일 용량의 경우 필터를 포함해서 삼 점 팔 리터가 들어가고요.
기름만 넣고 탈 수는 없잖아요, 사실.
네.
그래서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연료 다음으로 가장 먼저 갈게 되는 게 엔진 오일이잖아요.
네.
얘가 조금 더 좋으니까 들어가는 오일의 종류도 좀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장님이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오일 베이스이기 때문에 첨가제에 들어가는 양이나 생산 방식에 따라 종류가 나뉘어집니다. 엔진의 방열, 윤활, 보호 등을 위해서 현재는 합성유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평균적으로 십 더블유 사십을 기준으로 오일을 가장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고요. 고회전 위주로 이제 운행을 하시는 라이더분들이라면 점도가 조금 더 높은 십 더블유 오십이라던가 육십 오일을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한 통에 뭐 얼마 정도
저희 라이트바겐에서는 엔진오일의 경우 백 밀리리터당 삼천 원씩 가격을 정찰제로 책정을 하고 있어요. 한 통 일 리터 기준당 삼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교체해주는 공인 비용도 포함이 돼서
네, 그 금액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떤 게 좀 더 편할까요?
아까 한번 앉아봤거든요. 제가 이전에 탔던 또 바이크가 닌자 사백인데 그 포지션도 비슷하게 나고 이게 아무래도 편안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압승할 수밖에 없죠. 포지션 자체가 완전 다른 애인데.
포지션 자체에서 느껴지는 피로도 같은 경우도 에이치 투가 조금 더 편할 수는 있겠는데요. 투어를 다니시는 코스 중 코너링이 조금 많은 부분을 지나치게 되신다면은 에이치 투에 비해서 브이포에스가 좀 더 편안하고 재밌게 달릴 수 있지 않을까. 편하고 불편함의 차이는 약간 그 라이더 숙련도의 차이가 아닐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아, 제가 좀 못하는 걸로. 그런 걸로.
아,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이 친구도 직진.
직진 위주로. <laughs>
<laughs>
편의성 하면 이제 바이크를 만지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편의성을 좀 얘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
어떤 게 더 편리하고 불편하다라고 확정을 짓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떠한 부분이 결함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정비가 필요로 할 때 분해를 하고 다시 수리를 하고 조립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부위냐에 따라서 유럽제든 일제든 상관할 거 없이 정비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편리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 아시아권에서 우리나라에서 보급된 바이크 자체가 일제 바이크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비스도 이제 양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편리하다 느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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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도 그렇게 좀 생각이 드는 게 예전보다는 지금 훨씬 더 정비 기술력도 많이 발전이 되어 왔고 바이크의 종류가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일제 바이크 같은 경우는 배기량별로 많은 모델들이 있는 반면에 유럽제 바이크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 배기량 위주로 바이크가 많다 보니 정비성이 약간은 조금 일제에 비해서 불편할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가와사키를 타왔으니까 제가 할 수 있으니까 뭐 이게 제일 편한 걸로, <laughs> 제가 정비도 편한 걸로 이걸로 생각할게요. 저는 이렇게 뭐 편의성까지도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떤 바이크가 무조건 좋다, 무조건 나쁘다 이런 거를 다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주행하시려는 어떤 목적에 따라서 바이크가 나뉠 것 같은데요.
오늘 같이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이런저런 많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방문해주시는 손님들하고만 바이크에 대해서 대화를 하다 제이크님이랑 같이 대화를 하게 돼서 평소와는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었고요. 제가 퇴근을 하고 라이더 카페에 와서 동호회 사람들을 만난 것 같은 그런 친근한 느낌이었습니다.
놀랍네요. 왜냐면 일반인들과는 또 얘기를 하기가 몰라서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물론 관심이 있어도 약간 현업에 계시는 분들은 또 만나 뵙기도 힘들고 그래서 얘기를 잘 안 하시잖아요.
네. 네.
두루뭉술하게 알고 있던 이런 바이크 지식들을 선명하게 만들어 주셔서 굉장히 지금 저도 기분이 되게 좋고요. <laughs> 네. 가장 비싼 일제 바이크와 가장 비싼 유럽제 바이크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바이크가 조금 더 끌리시나요? 다음번에도 다양하고 진귀한 보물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지우씨 혹시 타시면은 지금 바로 당장 탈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어떤 거 타실래요?
어, 골라서 타고 나가면 되나요? 아,
네, 바로 그냥 바로 사면 됩니다. 그냥 바로.
아, 그럼 저 이거 타죠.
네. 잠깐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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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엄마.
저, 저, 저.
어, 잠깐만.